그날 절 마당에는 바람 한 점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고르며 큰 종 앞에 모여 있었습니다. 스님께서는 두 손으로 무거운 망치를 들어 올리셨습니다. 잠시 고개를 숙여 합장하시더니 마침내 종을 울리려 하셨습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개 한 마리가 뛰어올라 스님의 손에 들린 망치를 꽉 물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시는 당신께 부탁드립니다. 어디에 사시는 누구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부처님 전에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헉! 숨이 막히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왔습니다. 사람들은 눈을 크게 뜨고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망치는 허공에 멈춘 채 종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마당은 한순간에 얼어붙은 듯 고요했습니다. 개는 종과 스님 사이에 버티며 서 있었습니다. 낮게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마당의 공기를 흔들었습니다. 그 눈빛은 단순한 동물의 고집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절박한 사연을 품은 듯 깊고 단단했습니다. 나는 숨을 삼켰습니다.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개는 종을 향해 몸을 낮추고 누구도 다가오지 못하게 막아섰습니다. 스님이 부드럽게 손짓하며 달랬지만 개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는 수군거림이 이어졌습니다. 저 개가 왜 저러는 거지? 혹시 무슨 징조가 아닐까? 부처님께서 뜻을 보이신 것 아니겠는가? 마당에는 놀람과 두려움이 뒤섞였습니다. 아이들은 어머니 치마 뒤에 숨었고 노인들은 눈을 감은 채 합장을 풀지 못했습니다. 종소리가 울리지 않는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모두의 마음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광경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왜 하필 종을 막는 걸까? 저 눈빛은 무엇을 말하려는 걸까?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스님은 망치를 여전히 들고 있었지만 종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마당 가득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고요는 오히려 종소리보다 더 큰 울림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오래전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문이 스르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문 너머에는 아들을 떠나보내던 날의 기억이 있었습니다. 군복이 아직 어깨에 맞지 않았던 어린 아들. 억지로 미소 지으며 나를 안심시키던 그 얼굴. 그리고 절 마당에서 울려 퍼졌던 종소리. 쾅! 그 울림은 마을과 산사에 퍼져나갔지만 내 가슴에는 칼날처럼 꽂혔습니다. 아들은 그 종소리를 등에 지고 돌아섰습니다. 나는 끝내 붙잡지 못했습니다. 멀어져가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종소리가 더 크게 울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내게 종소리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별이었고 돌아오지 못한 아들의 마지막 발자국이었습니다. 오늘 개가 종을 막아선 모습을 보며 나는 깨달았습니다. 저 눈빛은 단순한 고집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 같았습니다. 종소리가 울리면 또 누군가를 떠나보내야 하는 건 아닐까. 내 안 깊은 곳의 두려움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개를 끌어내야 한다고 했고, 누군가는 이건 하늘의 뜻이니 종을 울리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누구보다 깊이 알고 있었습니다. 이 개가 막고 있는 것은 단순한 종이 아니라 내 마음속의 오래된 울음이라는 것을. 나는 조용히 두 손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아, 내가 떠나던 날 울리던 그 종소리가 지금도 내 가슴을 붙잡고 있구나. 오늘 저 개가 종을 막은 건 어쩌면 내가 보내온 신호일지도 모르겠다. 내 마음을 대신해 종을 막아선 건지도 모르겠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다짐하듯 속삭였습니다. 이제는 그만 놓아줄 수 있을까? 개는 여전히 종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스님도 사람들도 아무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마당 가득 고요가 흐르고 바람마저 멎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 속에서 나는 느꼈습니다. 오늘의 종은 울릴 수도 없고 울리지 않을 수도 없는 묘한 경계에 서 있다는 것을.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절집의 해프닝이 아니라 나 자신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개가 종을 막아선 그날 이후 저는 집에 돌아와 등불을 켠 채 밤을 새웠습니다. 눈을 감으면 종각 앞의 공기가 다시 들이닥쳤습니다. 사람들의 놀란 얼굴, 허공에서 멈춘 망치, 그리고 종과 스님 사이를 가로막은 개.
그 눈빛은 제 속 깊은 곳에 묻어둔 기억의 문을 건드렸습니다. 그 문은 오래전에 닫혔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안쪽에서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문을 열어젖히자 오래된 울음이 다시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무릎 위에 담요를 두른 채 자리에 앉았습니다. 손끝은 떨렸고 숨은 깊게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찻잔을 들어 올릴 때마다 잔이 부딪혀 작은 소리를 냈습니다. 창문 틈새로 들어온 바람이 등불의 불꽃을 흔들었고 벽에 비친 제 그림자는 길게 늘어졌습니다. 그 그림자가 낯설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역전 광장에서 아들을 떠나보내던 날 제 발밑에 깔린 그림자도 저런 모양이었을 것입니다. 기다림은 언제나 그림자를 구부립니다. 저는 오랜만에 아들의 이름을 입술로 불러보았습니다. 소리는 내지 않았지만 혀끝은 오래 잊었던 떨림을 되살렸습니다. 그 순간 종소리가 귓가에 겹쳐 울렸습니다. 제게 종소리는 언제나 하나의 의미였습니다. 떠남, 마지막으로 잡을 수 없는 거리, 그리고 돌아오겠다는 약속. 그 약속이 제 세월의 전부였습니다. 아들이 떠나던 날, 하늘은 높고 바람은 맑았습니다. 군복은 아직 어깨에 맞지 않아 헐렁했고 신발끈은 여러 번 고쳐 묶어야 했습니다. 저는 그의 옷깃을 붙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가지 마라. 아직 너는 너무 어리다. 어머니 혼자 두고 어찌 가느냐. 아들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머니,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그 미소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스님이 망치를 들어 종을 울렸습니다. 쾅! 그 울림은 산사로 퍼져나갔지만 제겐 심장 안에서부터 터져나온 것 같았습니다. 아들은 그 울림을 등에 지고 돌아섰습니다. 저는 끝내 붙잡지 못했습니다. 멀어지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종소리가 더 크게 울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처음 몇 달은 편지가 왔습니다. 전선으로 간다. 훈련이 힘들다. 고향이 그립다. 어머니, 걱정 마시라. 꾹꾹 눌러 쓴 글씨는 아직 앳된 손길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가슴에 품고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속으로 물었습니다.
이 울림이 너에게도 닿니? 그러나 편지는 어느 날 갑자기 끊겼습니다. 그 뒤로 종소리 자체가 편지가 되었습니다. 쾅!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저는 같은 문장을 떠올렸습니다. 곧 돌아오겠다. 그 문장 하나로 계절을 건너고 해를 넘겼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상처는 무뎌진다고들 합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알았습니다. 상처가 무뎌지는 게 아니라 상처 둘레가 굳어질 뿐이라는 것을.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제 상처는 한 겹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오늘 개가 종을 막아선 순간 그 굳은 둘레에 금이 갔습니다. 스님의 망치가 허공에서 멈춘 그 자리에서 오래된 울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저는 두 손을 모으며 속삭였습니다. 아들아, 내가 떠난 날부터 오늘까지 나는 종소리에 묶여 살았다. 울릴 때마다 울었고 멎을 때마다 더 그리웠다. 오늘 절 마당에서 종을 막은 개를 보았다. 그 눈빛이 내 마음 같았다. 혹시 내가 보낸 징조는 아니냐? 내가 나를 붙잡아 준 건 아니냐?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기도하듯 말했습니다. 제발 종소리가 더는 이별이 되지 않게 해다오. 이제는 위로가 되게 해다오. 개는 여전히 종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마치 종이 울리면 안 된다고 말하듯 사람들을 밀어냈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그 집착은 단순한 버릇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저와 같은 슬픔, 같은 기다림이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아, 내가 떠나던 날 울리던 종소리가 지금도 나를 붙잡고 있다. 오늘 그 종을 막은 개는 어쩌면 내 마음의 그림자일지도 모른다. 내가 돌아오지 못했어도 나는 아직 널 부르고 있다. 바람이 창문을 스쳤습니다. 등불이 흔들리며 그림자가 벽에 출렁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귓가에 다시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쾅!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 울림 속에서 아들의 뒷모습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어린 얼굴, 억지 미소, 돌아서던 발걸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덮어버린 종소리. 저는 두 손을 더 세게 모았습니다. 아들아, 오늘도 나는 너를 기다린다.
개가 종을 막아섰던 이야기는 순식간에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장터에 나가면 장사꾼들부터 손님들까지 모두 그 얘기를 했습니다. 절집개가 스님을 막았다더라. 종을 못 치게 으르렁댔다지 않나? 이거 아무래도 보통 징조가 아니야. 우물가에서 물을 깃는 여인들도 술집에서 막걸리를 나누는 사내들도 같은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마치 마을 전체가 종소리 없는 하루를 한 덩어리의 수수께끼처럼 안고 사는 듯 했습니다. 사람들은 겁과 호기심 사이를 오갔습니다. 며칠 뒤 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오래된 벗을 만났습니다. 백발이 성성한 그는 저와 같은 세월을 걸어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발걸음을 멈추더니 잠시 눈을 감고 낮게 속삭였습니다. 나는 그날을 잊을 수가 없네. 내 아들이 떠나던 날 말일세. 그 말에 제 가슴은 순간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허공을 바라보며 회상하듯 말했습니다. 종이 크게 울렸지. 마을 사람 모두가 가슴을 졸이며 들었어. 내 아들은 군복을 입고 서 있었지. 아직 앳된 얼굴인데 군화는 너무 커 보였네. 사람들은 다 알았다네. 그 종이 축복의 종이 아니라 이별의 종이라는 걸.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의 장면이 다시 눈앞에 선명히 떠올랐습니다. 종소리, 억지 미소, 돌아서던 발걸음. 노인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절 마당에 개 한 마리가 있었지. 아직 어린 놈이었는데 종이 울리자 밤새 짖어댔어. 마치 종이 울리면 안 된다고 울부짖는 것 같더군. 사람들은 이상하다며 수군거렸지. 그 말이 제 기억과 겹쳤습니다. 아들이 떠나던 밤 창문 너머로 들리던 울음소리. 저는 그때 그 울음이 개의 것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지금 종앞을 지키는 그 개와 이어진 인연일지도 몰랐습니다. 며칠 뒤 저는 다시 절을 찾았습니다. 마당에 들어서자 개는 여전히 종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다가가면 으르렁거리며 쫓아냈습니다. 그러나 제가 다가가자 잠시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그 눈빛은 낯설지 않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너도 기억하느냐? 그날 종소리를, 내 아들이 떠나던 그 순간을.
그리고 내가 울부짖던 그 밤을. 개는 꼼짝하지 않았지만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마치 제 말을 알아듣는 듯 오래된 기억을 함께 품고 있는 듯 했습니다. 스님은 여전히 고민에 잠겨 있었습니다. 어머니, 종은 울려야 합니다. 의식은 종소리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개가 막으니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스님, 저 눈빛은 단순한 반항이 아닙니다. 아마도 사연이 있는 것입니다. 저 아이가 종을 막는 건 잊힌 이야기를 지키려는 걸지도 모릅니다. 스님은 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면 더욱 종이 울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울림이야말로 막힌 사연을 풀 수 있으니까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종소리가 위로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상처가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개가 저를 대신해 종 앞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등불 앞에 앉았습니다. 바람이 창문을 스쳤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쾅! 다시금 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기억 속에서, 꿈속에서, 그리고 오늘의 마당 위에서 저는 두 손을 모으며 기도했습니다. 아들아, 내가 떠난 날 이후 오늘까지 나는 이 소리에 묶여 살았다. 이제는 제발 종이 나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나를 놓아주게 해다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 눈물 속에 희미한 해방의 기운이 섞여 있었습니다. 절에는 이른 새벽부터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오늘은 해마다 열리는 큰 의식의 날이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이들이 찾아와 마당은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손을 붙잡고 기웃거렸고 노인들은 합장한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중년의 사내들은 두 손을 뒤로 모으고 무겁게 선 채 종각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입 밖에 내진 않았지만 모두 같은 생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종이 울릴 수 있을까? 스님은 법의를 곧게 여미고 종 앞으로 나섰습니다. 양손에 망치를 쥔 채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사람들의 숨소리조차 멎은 듯 마당에는 긴장만이 가득했습니다.
바람조차 멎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개가 나타났습니다. 언제부터 숨어 있었던 것일까요? 번개처럼 달려나와 스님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낮고 거친 으르렁거림이 마당을 흔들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놀람과 탄식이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저 개가 또 오늘도 종을 막으려 하나 보네. 아이들은 엄마 치마폭에 숨어 눈을 크게 떴습니다. 노인들은 고개를 떨구며 합장을 풀지 않았습니다. 스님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개를 향해 부드럽게 손짓하며 말했습니다. 얘야, 오늘은 영가들을 위한 날이다. 길을 비켜다오. 그러나 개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 발 더 내디뎌 종 앞을 완강히 지켰습니다. 눈빛은 더욱 단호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속삭임이 터져나왔습니다. 저 눈빛 좀 보게. 보통이 아니야. 혹시 부처님의 뜻이려나. 오늘은 절대 울리지 못할 거야. 저는 더는 가만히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 나섰습니다. 사람들이 놀라며 길을 내주었습니다. 저는 개와 마주섰습니다. 그 눈빛은 떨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얘야, 이제는 괜찮다. 그날 이후 나는 종소리에 묶여 살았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울려야 하지 않겠니? 개는 저를 잠시 바라보다가 낮게 신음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자리를 지켰습니다. 저는 가슴이 미어지는 듯 했습니다. 내 마음처럼 개도 종소리 앞에서 놓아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스님은 망치를 들고 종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개는 몸을 낮추고 한 번 더 으르렁거렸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누군가의 손에서 염주가 또각 굴러 떨어졌습니다. 저는 두 손을 모으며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들아, 내가 어디에 있든 오늘만은 내 기도를 받아다오. 종소리가 이별이 아니라 위로가 되게 해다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망치가 종을 향해 서서히 움직였습니다. 마당은 숨조차 멎은 듯 고요해졌습니다. 개는 마지막 힘을 끌어모으듯 종 앞을 버텼습니다. 저는 심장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 눈빛 속에 제 아들의 마지막 얼굴이 겹쳐 보였습니다. 붙잡고 싶었지만 붙잡지 못했던 순간 억지로 웃던 그 눈빛. 저는 가만히 속삭였습니다. 아들아, 이제는 놓아주어야 하겠지? 스님이 망치를 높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의 숨이 동시에 멈췄습니다.
개는 온몸을 당겨 마지막으로 종을 지켰습니다. 그 순간 마당 전체가 흔들리는 듯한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종은 아직 울리지 않았지만 이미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서는 울리고 있었습니다. 스님은 망치를 높이 든 채 종 앞을 지키는 개와 마주 섰습니다. 마당은 숨조차 삼킨 듯 고요했습니다. 누군가는 손끝으로 염주알을 세게 쥐었고 누군가는 두 눈을 감은 채 입술을 달싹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개는 여전히 종 앞을 버티고 있었습니다. 숨소리는 거칠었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저는 그 눈을 오래 바라보다가 두 손을 내밀어 개의 머리를 감쌌습니다. 얘야, 이제는 괜찮다. 그만 지켜도 된다. 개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그 순간 묶어두었던 매듭이 풀리는 듯 제 가슴이 저릿하게 흔들렸습니다. 스님이 천천히 망치를 들어 올렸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저는 눈을 감으며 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아들아, 이 울림이 너의 길을 밝히길 바란다. 쾅! 종소리가 산사 가득 퍼졌습니다. 돌기둥과 지붕을 흔들고 산과 마을을 울렸습니다. 마치 하늘까지 울림이 닿는 듯 했습니다. 순간 제 무릎은 풀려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 소리는 아들이 떠나던 날의 이별의 종소리와 같았지만 동시에 달랐습니다. 오늘의 울림은 이별이 아니라 해방이었습니다. 개는 종이 울리는 동안 더 이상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옆에 와서 고요히 앉았습니다. 눈빛은 한결 부드러워졌고 숨소리는 고르게 가라앉았습니다. 저는 손을 뻗어 개의 털을 쓸어내렸습니다. 그 온기는 마치 오랜 기다림 끝에 건네받은 위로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종소리에 맞춰 두 손을 모았습니다. 어떤 이는 눈물을 흘렸고 어떤 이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누군가는 가슴에 묻은 사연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조용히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늘의 종소리는 단순한 금속의 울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남은 자들을 위로하는 기도였고 떠난 이를 보내는 다리였습니다. 종소리가 잦아들자 마당에는 새로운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그 고요는 무겁지 않았습니다. 마치 오래된 상처 위에 바람이 스며들 듯 따뜻한 평온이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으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개는 제 곁을 지키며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햇살이 종각 위로 내려와 종 표면의 금을 부드럽게 비추었습니다. 그 금은 흉터가 아니라 오늘부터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스님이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의 종소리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어머니의 기도였고 이 아이의 사연이었으며 우리 모두가 함께 나눈 울림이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가슴 깊이 느꼈습니다. 아들은 돌아오지 못했지만 종소리를 통해 저는 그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 울림 속에서 그의 미소를 떠올렸고 그의 숨결을 느꼈습니다. 이제야 저는 그를 놓아줄 수 있었습니다. 절을 나서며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종소리의 여운은 아직 구름 사이에 울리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제 옷자락을 스쳤습니다. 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아들아, 이제는 편히 가거라. 오늘 이 울림이 내 길을 밝혀주었으니 나는 이제 괜찮다. 개는 제 곁을 따라 내려왔습니다. 그 눈빛에는 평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산길을 걸어 내려왔습니다. 햇살은 따스했고 새들은 지저귀었습니다. 오늘 종은 울렸습니다. 그리고 저도 울었습니다. 그 울림은 저를 찢지 않고 오히려 감싸주었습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마지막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오늘 나는 드디어 자유로워졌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신 당신께도 오늘의 종소리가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당신 마음에도 아직 울리지 못한 종이 있다면 언젠가 울릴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까지 함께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어디에 사시는 누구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부처님의 은덕이 함께 하시길 제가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